안녕하세요, 뜬뜬구름입니다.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채집을 하다가 우연히 유령개미 대군체를 채집하게 되어서 이렇게 급하게 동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유령개미가 우리나라에선 집안에만 서식하는 해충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번엔 특이하게 야외에서 관찰이 되었습니다. 작은 공원 화단에 있는 시멘트 조각에 서식하고 있는 유령개미를 발견했고요. 그 돌을 드니까 정말 어마어마한 대군체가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개체수가 정말 많아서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보통 유령개미가 채집된다고 하면은 일개미 한 스무 마리 정도에 여왕 두세 마리 정도가 잡히는 게 대부분인데 이렇게 군체가 통째로 채집되는 경우는 거의 제가 최초인 것 같습니다. 유령개미가 움직임이 너무 빨라서 동영상을 찍으려고 하니까 이미 절반은 넘게 도망가고 나머지 일개미들이 애벌레를 열심히 옮기고 있습니다. 돌을 딱 뒤집자마자 행렬을 이루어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사를 가는데 정말 속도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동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전광석화라는 말이 알맞을 정도로 움직임이 거의 보이지가 않습니다. 너무 작고 양도 많고 빠르기도 해서 완전하게 채집을 하지는 못했는데 남은 개체들은 저렇게 풀숲으로 이사를 가더라고요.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하며 일단 잡은 것만 데려왔습니다. 원래는 흙분리를 할 때 펜통이나 빨대를 이용하는데 이번에는 채집하면서 흙을 다 퍼담다 보니 그 속에 들어있던 풀줄기에 미리 다 이사를 갔더라고요. 그래서 이 풀줄기를 이용해 흙분리를 했습니다. 이 상태로 하루 정도를 두고 완전히 알과 애벌레를 수습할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흙분리를 진행했습니다. 채집할 때 직접 본 여왕개미가 너무 적어서 여왕개미가 너무 적으면 어쩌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실제로 털어보니까 정말 많더라고요. 이렇게 털어주는 거를 한 세 번 정도 반복해서 모든 개체의 흙분리를 완료했습니다.
원래 유령개미가 야외에서 활동하는 건 열대지방에서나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좋은 구경도 하고 큰 군체를 채집할 수도 있었습니다. 원래는 건물 안에서 살다가 여름이 돼서 온도가 올라가니까 바깥으로 이사를 나온 것 같습니다. 다른 건물들 외벽에도 한두 마리씩 기어다니는 게 보이더라고요. 집안에 출현하면 정말 끔찍한 해충이지만 사육장에 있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이쁘네요. 여왕개미는 대략 사십 마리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공주개미와 수개미도 꽤 여러 마리가 보입니다. 그리고 일개미들 중에 유난히 큰 개체들이 있는데 얘들은 색도 진해서 여왕개미랑 헷갈릴 정도네요. 동영상을 촬영할 만큼 하고 나서 이렇게 징검다리를 놓아줘서 빠르게 이사할 수 있도록 도와줬습니다. 앞으로 유령개미를 이용한 다양한 콘텐츠도 기대해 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유령 앞으로 유령.